지금부터 부가가치세 실기 전산세무 2급 재활용 폐자원 공제신고서 요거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다시피 여기 한번 보시면 일단은 결론적으로는 관련 문제가 없어요. 그 말은 시험에 잘 나오지 않습니다. 내용은 사실은 어려워요. 내용은 사실 어려운데 어제 했던 의제매입과 모양이 거의 똑같아요. 그래서 의제매입 때문에 얘가 조금 쉬워져요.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내용이 이제 이런 쪽이에요. 일단은 좀 버벅거리지? 과세업을 하지 않는 사람으로부터의 매입이 돼야 돼요. 요것을 의제매입과 조금 비교해서 한번 볼게요. 의제매입은 뭐였냐면 면세였죠. 면세. 면세 물건 중에 어떤 물건? 농축, 수, 임산물에 한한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 얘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과세업을 하지 않는 사람으로부터의 매입. 과세업을 하지 않는 사람이 누구죠? 여러분들 과세업 하지 않죠? 그리고 제가 무슨 사업자죠? 면세사업자입니다. 제가 면세사업자. 교육자들은 면세사업자예요. 그래서 면세사업자. 또 간이과세자도 세금계산서를 끊지 못하죠. 아, 쏘리. 다시 이야기할게요. 책에는 이렇게 나와요. 과세업을 하지 않는 사람으로부터의 매입. 근데 제가 느끼는 부분은 이 글보다는 이게 나아요. 세금 계산서를 끊지 못하는 사람. 적혀 있습니다. 프린트에. 세금 계산서를 끊지 못하는 사람이 더 정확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간이과세자도 따지고 보면 과세업을 하죠. 맞죠? 간이과세자는 세금 계산서를 끊지 못하기 때문에 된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그 다음 겸영사업자는요. 겸영사업자가 뭐냐면 과세업도 하고 면세업도 하는 사람이에요. 면세업도 하고 과세업도 하는 사람. 근데 이 사람은 과세업을 하기 때문에 세금 계산서를 끊을 수가 있습니다. 면세사업자는 이제 못 끊지만 얘는 계산서를 끊을 수가 있죠. 얘는 세금 계산서를 끊을 수가 있잖아요. 맞죠? 그래서 얘는 안 돼요. 겸영사업자는 해당 사항이 없어요. 즉 과세업을 하지 않는 사람으로부터의 매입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면세사업자, 개인소비자, 간이과세자, 겸영사업자 줄 쫙쫙 꺼놨죠. 맞죠? 얘는 안 돼요. 일반과세자 줄 쫙쫙 꺼놨죠. 얘는 안 돼요. 즉 결론은 뭐냐면 세금 계산서를 끊지 못하는 사람으로부터의 매입이 누가 그 매입을 하느냐? 재활용업체, 가장 대표적으로. 재활용업체 하면 생각나는 게 뭐 있죠? 그 폐지 줍는 분들 있죠. 그 폐지 줍는 분들이 어디로 가냐면 고촌을 거기로 합니다. 거기가 재활용업체입니다. 재활용업체는 대부분 이제 상상을 조금 한번 해보면 폐지 줍으시는 분께서 세금 계산서를 끊을 수가 없잖아요. 판매장은 누구냐면, 그러니까 그 뭐야, 그냥 뭐 줍는다 그랬죠? 폐유지를 줍는 사람분이 판매자죠. 예, 재활용업체가 매입자잖아요. 매입자가 세금 계산서를 못 받죠. 예, 전부 다 세금 계산서를 못 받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매입세액 공제해 주겠다라는 것이 재활용 폐자원 공제 매입세액입니다. 그 외에도 시험에는 거의 나오지 않는데 중고자동차 업체도 그래요. 중고자동차 업체에게 차를 파는 사람들이 대부분 누구예요? 여러분들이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중고자동차에 차를 팔게 되면 중고자동차가 그걸 매입하는데 세금 계산서 못 끊죠. 그 부분에 대해서 매입세액 공제해주겠다라는 건데 시험은 거의 재활용업체에서 나옵니다. 이것을 이제 분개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이제 어제 했던 분개인데 수정전에는 원재료에 1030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주사 바늘을 팍 꼽아가지고, 맞죠? 쭉 뽑아냅니다. 얼마만 뽑아낸다? <laughs> 30원. 눈치챘군요. 그 30원 뽑아낼 때 어떻게 뽑냐면 위에 상단에 F11 역삼각형 있죠? 그거 딱 클릭해서 쪼르르륵 내려오면 의제 슬래시 재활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거 딱 클릭하면 자동으로 분개가 됩니다. 이렇게 30원은 뽑아냅니다. 이 그림이 의제 매입이랑 거의 똑같죠? 그래서 이렇게 뽑아냅니다. 우리 요것도 또 비교 한번 해볼게요. 의제 매입세액에서는 이 공제율이 많았죠. 이제 정리 한번 하면 일단 기본적으로는 104분의 4를 갖고 가자고 제가 이야기했고, 맞죠? 그러다가 당사는 중소제조업이 아니다 그러면 102분의 2. 이 문제 못 보셨죠? 거의 안 나오니까. 당사는 본 문제 하나요. 음식점 법인으로 한다 그러면 106분의 6. 실기는 요 세 가지 내에서 나올 거고, 자, 이론은 108분의 8과 109분의 9도 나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죠. 맞죠? 그 기준이 확정기간 내에 매출이 2억 한도 내로, 2억보다 넘으면 108분의 8, 2억보다 낮으면 혜택을 더 주겠다는 거죠. 109분의 9. 이렇게 많은데 얘는 공제율이 요거 하나예요. 요거 하나. 외울 게 없는 거죠. 맞죠? 그래서 공제율을 한번 보니까 요거 하나예요. 요거 하나. 103분의 3. 자, 중고자동차는 지금까지 시험에 나온 적이 없어요. 일단은 중고자동차 나온다 해도 110분의 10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제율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공제율 부분에서도 우리가 크게 애매한 부분이 없는 거고, 그러면 이제 한도죠. 거꾸로 갔을 때 여기. 한도. 한도는 그때 그림에서 제가 이런 이야기 했었죠. 자, 이런 한도 그림을 보면, 자, 매출에 의제 재활용은 매출의 몇 퍼센트였죠? 40%였죠. 맞죠? 그리고 이 동그라미가 하나였죠. 동그라미 하나인데 얘는 동그라미 지금 몇 개가 있죠? 두 개니까 얘가 40%가 아니라 얘는 80%입니다. 근데 얘도 외우실 필요가 없죠. 컴퓨터가 해주니까. 한도 체크는 언제 하는 거죠? 확정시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한번 보시면 한도 체크는 확정시에만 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림을 그리면 매출의 80%, 약 한 이 정도가 80%가 되겠지, 맞죠? 이 정도만을 인정해 주는데 첫 번째 관문이 뭐냐면 세금 계산서 매입이에요. 그러면 내가 재활용업체인데 여러분들이 재활용업체라고 생각해 보세요. 어디 가서 고철을 받아오는 게 가장 쉽죠? 큰 공사하는 곳이죠. 뭐 예를 들어 대형 공사를 하면 적어도 처음에 빔 같은 거 꽂고 또는 어디 철거하는 곳 가면 이제 철근이나 이런 게 상당히 많이 나올 겁니다. 맞죠? 거기서 내가 사올 때는 세금 계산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업자에게 사오면, 일반 과세자에게 사오면 세금 계산서를 이론상으로는 받을 수가 있어요. 그 세금 계산서 매입이 이미 80%를 넘었다면 우리가 지금 요구하는 요거 안 해줍니다. 이해가시죠? 근데 요걸 넘지 않았다면, 세금 계산서 매입이 없다면, 별로 없다면 80%까지 재활용 폐자원의 매입을 해주겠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어제 내가 조심해야 할 게 뭐였냐면 한도 체크를 확정 시에만 하니까 예정 매출과 확정 매출을 다 집어넣어서 한도 체크를 한다라고 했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예정 매입과 확정 매입, 예정 매입과 확정 매입, 얘도 마찬가지로 예정 매입과 확정 매입, 예정 매입과 확정 매입을 넣어야 되는데 이상하게 프로그래머가 얘는 칸을 따로따로 해놓고는 얘 칸이 한 칸이에요. 이해가요? 얘 칸이 한 칸이에요. 어제 우리 의제 매입에 이 사례를 못 봐가지고 되게 아쉬운데 이런 사례 되게 많아요. 책이 조금 아쉬워요. 최근에 그 만났다는 뜻인가? 여기 한 칸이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돌리다 보면 떡하니 얘는 들어와 있어요. 이해가시죠? 그러면 얘를 더 넣기 위해서 얘를 지우고 얘를 한 칸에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틀리면 여기서 틀려요. 여기서. 매입을 예정 더하기 확정 매입으로 넣어줘야 한다. 현재 이 책에서 지금 제시하고 있는 사례가 이 사례예요. 이 사례. 시험에 좀 잘 안 나오는 부분이다 보니까 우리가 좀 접근하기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그 대신 얘가 아직까지 시험에는 간헐적으로 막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세무 1급 쪽에는 몇 번 나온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한번 해볼게요. 우리 사례를. 책 페이지는 어디 가냐면 여기 갈 예정이에요. 여기 554페이지 보이시죠? 여기 한번 가볼게요. 한 문제밖에 없어요. 저랑 같이 할 거고, 회사 코드는 8002 진입하겠습니다. 554페이지. 일단은 문제가 좀 구분이 되어서 한번 읽고 나서 접근할게요. 당사는 재활용 폐자원을 수집하는 사업자이다. 다음 자료에 의하여 주꿔볼게요. 2기 확정신고 기간의 요거 주꿔 놓으세요. 2기 확정신고 기간, 2기 확정신고 기간. 요것이 언제죠? 10월부터 12월, 10월부터 12월. 확정신고 기간. 또 뭐라고 적을까요? 오케이. 한도 체크 동그라미. 한도 체크를 하고 재활용 폐자원 공제신고서를 작성하시오. 나중에 우리 부가세 신고서까지 한번 날려볼게요. 자동으로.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요겁니다. 요거. 요거 한 건. 요거를 우리가 한번 해볼게요. 왕고물상은 간이과세 사업자다. 간이과세 사업자는 세금 계산서를 끊을 수 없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매입세액 공제받을 수가 있죠. 우리 요거 날짜 한번 입력 한번 해볼게요. 매입 및 전표 한번 클릭 한번 해볼까요? 매입 및 전표. 날짜는 10월 6일. 입력 한번 해봅시다. 자, 유형은 무증빙, 매입 면건, 매입 면건. 자, 면건 몇 번? 60번. 품목은 위에 적혀 있는 거 그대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고철 이렇게 적고, 자, 수량은 200, 공급가액에 465만원이라고 적으면 자동으로 단가 계산을 해줍니다. 여기 왕고물이라고 치면 떠요. 왕고물상 뜨고 여기까지 갈게요. 거래는 뭘로 했대요? 뭐야 이거? 현금 거래야 외상 거래야?
아, 매입매출 전표 입력 생략하라 했네. 맞죠? 제가 적고 있네. 그냥 우리 요거 1번 할게요. 2번 할게요. 2번. 2번이 좀 보기 좋으니까. 일단 한번 해볼게요. 제가 자동으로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역삼각형 요거 있죠? 요거 클릭해서 재활용을 선택해 주세요. 요거 클릭해서 재활용을 선택 딱 해주고, 요거 몇 번이죠? 요거 2번을 선택해주고, 2번 선택하니까 얘가 몇이라 떠요? 6이라 떠 있었어요? 재활용은 6 없는데. 근데 요거 클릭해주고 뭐 해야 돼? 3 이렇게 하세요. 지금 이제 재활용 선택했고요. 얘를 3으로 바꿔줘야 돼요. 3으로 바꿔주고 나서 이 확인란에 클릭하면, 이렇게 하면 여기에 재활이라고 뜨고 여기 부가세 대급금이 살아나요. 이 금액이 얼마냐면 103분의 3만큼 살아나요. 자, 그래서 재활이라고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되고요. 얘를 부가세 신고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니지. 여기 먼저 가야 되죠. 여기 재활용 폐자원 요 공제신고서 여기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해서 진입해 보겠습니다. 재활용 폐자원 세액 공제신고서 클릭. 자, 기간이 언제부터 언제까지라고? 10월부터 12월 딱 들어와 있죠. 근데 얘는 좀 크게 하자면 보면 차량 번호 얘는 중고 자동차 할 때만 입력하는 거고, 특이하게 또 날짜가 뒤에 있어요. 그 의제 매입은 날짜가 앞에 있었고요. 웬만한 서식지는 날짜가 앞에 있는데 얘는 날짜가 좀 뒤에 있는 편이에요. 뒤에 있는 편이고, 공제율 103분의 3 확인되었죠? 확인되었고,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 한번 클릭 한번 해볼까요? 여기 거래 구분에 이렇게 두 개. 하나는 무증빙이고 하나는 면세사업자에게 산 계산서죠. 맞죠? 이렇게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고칠 거 없고요. 이제 한도 체크 할 건데요. 자, 여기 제가 한도 체크에 대한 그림을 잠깐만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보세요. 요거 말고 요거 먼저. 여기 보시면 1번, 2번, 3번, 4번. 됐죠? 다시. 여기가 1번, 2번, 3번, 4번. 알겠죠? 여기가 어떻게 되어 있냐? 1번, 2번, 3번, 4번. 맞습니까? 80%는 지금 자동으로 지금 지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를 통해서 여기 예정 매출과 확정 매출이 얼마인지 확인해 볼게요. 문제를 먼저 통해서 문제를 봤더니 여기 있네. 얘가 예정 매출, 확정 매출이죠.
여기 1번, 얘가 2번, 이렇게 맞죠? 그래서 이걸 넣어볼게요. 여기에 요금액을 여기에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맞지요? 자, 이번에 확정 매출은 이거죠. 요거를 여기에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얘 넣을게요. 얘는 예정 더하기 확정의 세금 계산서죠. 여기 보니까 여기에 있죠, 데이터가. 이 두 개 합해야 되겠네. 계산기 꺼내서 43 플러스 플러스랑 52 플러스 플러스 합한 95 플러스 플러스를 넣으시면 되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지금 현재 모양이 이제 어떤 식으로 넣었냐면 요거 1번 맞죠? 제가 표현상 얘가 몇 번? 얘가 2번 이렇게 넣고 얘를 보자마자 제가 합했죠. 3번 이렇게 했고, 4번이 뭐냐면 예정 신고 기간 중에 재활용 신고 내용 없죠? 그럼 얘가 4번이에요. 얘가 4번이죠. 얘가 이제 예정 더하기 확정을 넣어야 되는데 예정이 없으니까 얘만 넣으면 되죠. 그런데 여기에 금액이 안 들어와 있네. 들어와 있을 줄 알았는데 안 들어와 있네. 맞죠? 여기 4650 플러스 이렇게 하시네. 만약에 예정 때 이미 공제받은 세액이 있다라고 하면 여기서 빼주면 돼요. 빼주면 되는데 이미 공제받은 세액이 있다 없다 뭐 그런 말 없죠? 없다 했죠? 이거 안 적으면 돼요. 끝났어요. 예? 응? 해석하면 어떻게 되냐면 한도액이 9,680만원까지 해줄게. 그런데 너는 9,900만원까지 했네. 맞죠? 세금 계산서 쪽에서 매입이 많았네요. 그래서 다 해주지 않는 거죠. 다 해주지 않고 한도 걸렸으니까 공제 금액이 52427로 줄었어요. 이제 원래 얼마 해달라 그랬냐면 여기 13만 5,436원어치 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이만큼 해주는 것이 아니라 52427만큼 해주겠다 라고 하고 끝난 거예요. 저장 누를게요. 저장 누르시고 부가세 신고서 한번 가볼게요. 부가세 신고서에 언제부터 언제까지? 10월부터 12월까지. 자, 이렇게 하면 여기 14번에 클릭해 보시면 우측 하단에 재활용 폐자원 공제신고서라고 떡하니 들어와 있는 것이 확인됩니다. 자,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우리가 만약에 시험에 나와서 틀린다면 여기에 여기에 넣는 숫자가 예정 더하기 확정이라는 것, 그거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매입매출 전표에 클릭을 했고요. 우리가 이게 면건 60번 입력을 했고 공급가액 부가세 없죠? 근데 위에서 F11 지금 현재 부가세 대금이 없는 상황에 역삼각형을 클릭했더니 여기 의제 재활용을 선택을 하고 화면에서 어느 분은 3번 선택했지만 우리는 2번을 했죠. 그리고 얘를 뭘로 했죠? 3으로 바꾸어 주셨죠. 맞죠? 점점점에서 확인을 눌렀더니 화면에 여기 상단에 재활이라고 뜨고 부가세 대급금이 살아난 거죠. 이렇게 살아납니다. 여기 색깔도 사실은 들어와요. 띠에 무슨 색깔인지 나도 몰라. 비슷한 색깔 들어오겠죠. 그리고 나서 재활용 폐자원 세액 공제신고서를 클릭했더니 이렇게 들어와 있는 것이 확인되었고요. 1번, 2번, 3번, 4번인데 여기 화살표 한 개인 거는 예정 한 개, 확정 한 개 그 의미고, 여기 두 개인 거는 예정 더하기 확정, 여기도 예정 더하기 확정, 그 이야기입니다. 이해했죠? 그 다음 여기 예정 신고분이 있다라면 그거 빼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부가세 신고서를 클릭했더니 몇 번에? 14번에 금액이 오른쪽 하단으로 들어가서 재활용 폐자원 등 매입세액의 금액이 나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 관련 문제는 거의 없다. 나올 확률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심지어는 과거에 몇 년도인지는 기억 안 나는데 얘가 사라진다고 해서 책에서도 한번 빠진 적이 있어요. 책에서도 빠졌으니까 저도 당연히 시험에 안 나오겠지 했는데 그래서 이제 사라지지 않았어요. 법이 이제 종료된다고 했는데 없어진다고 했는데 안 없어져서 다시 소생한 친구입니다. 시험에는 안 나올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재활용 폐자원 공제신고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